자, 여기.
응, 뭐, 얼마나 줄까?
저, 저도, 저도 해명할 건 해야죠.
어, 해.
어, 아이, 우선.
분명 그때, 아, 잠시만, 이분들 비켜보세요.
해.
야, 한파야, 너도 비켜봐.
오케이.
뭔가 대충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돼 있었, 아, 비켜봐요.
아니, 원래 이거 없었고 내가 여, 아니, 이게 아니야, 별피사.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었죠. 아, 이분들, 이렇게 돼 있었죠.
아니, 그렇게 안 돼 있었고, 봐봐. 이게 뭐냐면, 왜 그렇게 되냐면 내가 여기 이거 설치하다가 이렇게 된 거야, 이쪽에. 그쪽은 안 설치 안 됐어.
아니, 이쪽은 우리가 설치했어요, 이쪽은.
여기,
그쪽 설치돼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내가 방금 부술 때는 없었는데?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루아 형, 미안, 형, 형, 여기, 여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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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여기 설치됐는지 안 설치됐는지 그걸로 확인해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녹화본으로 확인하, 지금 녹화 종료해야 돼, 이거.
아야, 녹화본 말고 그거. 아니, 아니, 녹화본 말고,
씨오아이, 씨오아이.
아, 씨와이로?
씨와이. 그, 음, 씨와이로 확인해봐요. 내가 부순 건 나올 테니까. 야, 형, 내가 여기 설치했잖아, 여기. 이거. 이거 확인, 이걸로 확인해.
너 이브이나 풀고 말해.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예, 잠깐만.
어디, 어디요?
이거, 이거, 이거.
저, 저는 확실히 뭐, 그때 나무 블럭으로 했어요.
이거, 이거. 이거. 설치한 사람, 아니, 그니까, 너 나무, 그니까, 예, 처음에 하다가 올라갈 때 참나무 거 나 봤어.
뭐, 나무, 참나무 블럭.
다 봤, 이거 보고, 나 이브이 쓰고 계속 보고 있었어.
아까 여기 맞아? 비켜봐.
어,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아니, 치워봐. 생각이가 리무브. 뭘 부쉈다는 거야? 씨오에. 나 지금 명령어 사용이 불가능하대.
오피 줄까요?
오피 있는데도 안 돼.
와, 근데 이거, 이거 건축물 누가 지었습니까?
주작.
야, 별, 야, 제배, 네가 와서 확인해줘라.
나 거기다
아니, 노드 권한이 없어서 그래, 지금.
Cobblestone. Cobblestone 부쉈다고 그런 것 같은데요?
야, 여기 좀만 더 올려봐, 좀만 더 올려봐. 아니, 이게 제라가 부수고 설치하고 한 게 많아가지고 지금. 더 올려봐, 더 올려봐. 더, 더. 그래, 여기 별빛이 여기 네가 설치하고 부순 그거 나와있네.
여기요?
어.
어, 거기야.
아, 이, 여기가, 여기가 됐다고요?
그니까, 아니, 그니까, 네가
그래.
예.
급해서 몰랐는데, 다른 시민분이 아마 잘못 설치한 건데, 네가 그 위로 올라갔었어.
아, 근데 잠시만요. 법, 저, 잠시만 법전 좀 가져올게요.
<laughs> 법전, 법전이라니.
음, 법, 법전잼.
음, 법전젠? 우리에겐 법전이 있죠, 지금.
아니, 이게, 네가 여기 삼 단 벗어난 건 맞는데, 여기 올라가는 그 과정이 이 블럭을 따라 올라갔던 게 문제가 돼버리는 거야.
어찌됐든 성립된 거야.
어, 음, 잠시만요. 근데 이거 가지고 왜 트집을 잡는 거죠?
응?
그걸로 인해 청금석이 깨져가지고.
어, 왜겠니? <laughs> 왜겠니? 청소기 이것 때문에 깨졌어.
아니, 법정에 누, 저기 뭐냐, 삼, 저쪽에 삼삼이라고 써져 있습니까?
어.
안 써져 있는데?
삼삼, 삼삼 블럭이라고 그때 적어놨는데?
아.
전쟁 때?
그 뭐냐, 그거는 침대 삼삼이잖아요.
침대 삼삼 말고 신호기 삼삼.
아이, 뭔 소리야.
신호기 삼삼.
그, 그, 저희 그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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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법전 말한 거죠. 뭐냐, 이거. 사신전기 법전 제일 항 이렇게 된 거. 여기 어디에 그런 게 나와 있죠?
잠깐만.
그 적혀있진 않는데?
왜 삼삼이 없지?
삼삼 그동안 계속 다 이루어졌는데?
삼삼 그 막사.
아니, 막사가 아니고, 근데, 근데 암묵적인 룰로 님들 다 지키고 있었잖아요.
저기. 아니야, 아니, 아니야. 막사 말고, 막사 말고. 그러니까, 그,
계속 말하고.
그, 신호기 주변 삼삼 블럭 있잖아.
어.
신호기 주변.
님들 지금까지 다 지들이, 본인들이 다 알아서 다 지키고 있어놓고, 이제서 딴 소리야.
그럼 리겜 할까요?
니겜, 니겜?
그러니까, 그 얘기 나누러 온 거지.
그, 그래, 이게 나누러 온 거야.
어, 근- 근데 이거 뭐냐. 법전에 어떤 거 우리가 그냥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지금 그게
근데, 아니, 근데 이게
아니, 근데,
가지고.
초기 룰에 있는데 내가 안 적은 거야, 이거는.
그, 그, 별피사.
근데 나 오늘 방송 시, 그 전쟁 시작하기 전에도 다시 물어봤어.
별피사.
운영진한테 녹화본에 있어.
그러면 이거는 우정자 잘못으로 하죠.
그거, 뭔 소리야. 나 여기, 나 이거 스폰 되는 거, 스폰 되는 거 일부러,
어차피, 아니, 어차피 삼삼 바, 바뀌었어도 이거 부셔졌는데? 다 뚫어놔서.
아니, 그니까, 다 뚫어놓은 건 맞는데, 별빛이가 부쉈어, 청금석.
아, 근데 그거 설치 안 해도 그냥 부셔졌, 부셔졌잖아요?
아니야, 별빛이 혼자서 부셨어.
그거는 부서져.
별빛이 혼자서.
봐봐, 이 상태, 이 상태에서 부쉈어, 청금석을.
아니, 저, 아니요, 이거 다 부서졌어요. 그리고 뭐냐, 저가 다, 이거 삼삼 밖에다가 설치한 거예요.
아니, 아니야, 아니, 그니까, 여기, 여기, 아니,
커즈 복구하는 거 보소.
어, 커즈가 부쉈어.
그니까, 별빛이가 여기서 이렇게 톡톡 캐고 있었잖아.
복원했네.
여기 위에서.
예.
내가 이걸 부시고, 부시고, 네가 떨어져, 떨어졌지, 떨어졌지, 이렇게.
예, 툭툭 캐고 있었는데, 부시고 다, 다, 다시 이쪽으로. 예.
떨어졌는데, 이 와중에서 이걸 부셨잖아.
아, 아닌데요?
너 부셨어, 그때.
저, 그, 아, 바, 아, 잠시만요. 제, 제, 제 입장을 해야죠.
어, 네
응.
아, 이거 비, 비켜보라고요.
입장을 말해, 어.
비켜보라고요. 아, 그냥, 예. 이게 뚝, 툭툭툭 떨어지면서 저가, 아,
그냥 심플하게 저 청금석 누가 깼는지 확인해 보면 안 돼?
그냥 봐봐. 이렇게 깨, 그냥 이거. 내가 깼어. 내가, 내가 두 번 깼어.
아, 쟤가 깬 건 맞아.
봐봐. 이러, 이러, 이러고 있었지, 내가.
어.
근데 제라 형이, 제라 형이 밑에, 거 다, 부- 밑에 거 다 부쉈잖아, 생각.
뚜뚜뚜루루루.
이러면서 내가 이거를 뭐 미끌어가지고 다, 예, 이쪽으로 비켜봐.
다시 부쉈다고? 다시 올라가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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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쪽에, 분명 내가 이쪽에도 설치가 돼 있고, 이쪽에도, 이쪽, 이쪽, 이쪽 벽에도 설치가 돼 있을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거 의혹 제기를 왜 하냐면, 왜 그냐면, 네가 여기서 부수고 있는 걸 내가 봤어.
분명히.
잘 봐봐. 난 여기서 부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돌아왔는데 청금석이 부서져 있었어.
아, 근데 저거 봐봐요. 그, 제 입장은요.
응.
저가 여기서 부수고 있었는데, 저가 뭐냐, 밑에까지, 맨 밑으로 와줬어요.
어.
다시 남은 걸로 이게 뭐냐, 이쪽 정확히 서리에서 아, 이거, 이거 좀 다 부숴주세요.
아, 그니까 청금석을 그럼 나중에 부셨다는 거야, 니 말은?
에, 에, 네.
근데 방송상에서는
저가, 저가 정확히, 저가 어디서 부쉈냐요? 여기서 부쉈어요.
청금석을?
이쯤, 이쯤, 이쯤 정도에서. 예.
왜 시간 확인해보면 되지. 기다려봐.
저가, 저가 여기 나무 이거 탁, 음,
야, 여기 블럭 하나 더 설치해봐, 제라야. 여기, 여기. 여기 한이 있던 자리, 한이 있던 자리.
어디요?
한이 있던 자리. 어, 거기, 어, 거기 블럭 하나 더 설치해봐.
아니요. 아니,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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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때려, 때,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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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때려.
어, 너. 때려, 이게.
아, 이거 무적 풀어야 돼.
지금 무적이에요.
무적 풀어줘야 돼.
어, 설치해, 설치해.
무적 풀지 마.
아, 여기 보면은 별빛이가 십칠 분 전에 이 블럭을 부쉈으니까 이거를 별빛이가 십칠 분 전에 부쉈는데?
다시 무적 해놓고.
뭐라고요?
로그 시간이 겹치는데?
아니, 봐봐, 형, 봐, 이쪽, 형, 그럼, 아, 잠시만, 이번 좀 비켜봐.
시민들 좀, 좀 갈아요, 시민들 좀.
비켜봐요. 비켜,
시민 집으로
아, 뭐야.
비켜봐요.
가요.
다 밀어버리기 전에.
아, 이, 이, 이 블럭도, 이 블럭도 체크해봐, 이 블럭.
잠깐만.
이,
어디, 어디.
아니,
형, 근데
이 블럭이랑 그
집으로 못
이거 못,
밑에 블럭.
가요, 지금. 집으로 못 가요.
못 가, 지금. 못 가, 이분들.
너 이거 십팔 분에 설치했어.
기다려요.
뭐지? 형, 잠시만.
그냥 리게 맞아. 아니, 그냥 리게 맞아.
그래?
그냥. 그냥 리게
그러니까,
아, 잠시만.
맞아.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 로고는 겹치고 그 다음에 이게 따로야.
형, 근데 블럭, 블럭 누가 부쉈다고? 이거 청구, 청구상 누가 부쉈다고 떠?
너.
아, 내가 부쉈다고? 형, 니낌해?
어.
리게 맞아. 그냥 리게 맞아, 이거.
형, 그리고, 그리고, 이 뭐냐,
리게 해요, 그냥.
음.
나,
이거, 그거, 이거, 이쪽에도 그 되는 건가요?
어. 이거는 그냥 부숴도 돼. 그러니까 우리가 티피 되는 자리 하나만 안 부숴도 되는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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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알았어요.
텔레포트, 그러니까 막사가 이쪽에 설치가 안 된다 했잖아, 저번에.
그러면. 예.
니네 우리 기지 가보면 우리 저 멀리 지금 막사 설치돼 있어.
예, 예,
내가, 내가
아, 그래, 아, 그러면 우리 막사 여기에 설치하는데 안 부숴줄 거야?
일단은 뭐냐, 아니, 저,
그건 아니잖아.
어, 근데 그거는 뭐냐, 그쪽이 해야죠. 저희, 저희도 뭐냐, 땅 뭐냐 했잖아요.
근데 니네는 거기 니네 땅이 있었고, 우린 여기 우리 땅이 없잖아.
자, 여기, 어디 있어?
그럼 땅 밖에다 해요.
어?
땅, 땅 밖에다 해요. 저기.
에이,
수비팀인데?
네?
수비팀인데 땅 밖에다가 하라고? 아, 그럼 여기에 만들어?
형, 봐봐. 형, 루아 형, 루아 형, 루아 형 그때 뭐라 했어? 공격받는 땅 밖, 그 뭐냐, 거기다 하면 안 된다 했지.
그래. 안 한다 했잖아.
그러면 그, 하, 하는 방법이 뭐가 있어? 땅 밖에다 하는 거지.
아, 결론은 우리가 여기서 밖에다가 설치하라고?
텔레포트가 이걸,
알았어, 그러면.
예, 알겠어요. 그럼 저희도 황령으로 다시 갈게요.
어.
저희 뭐 걸어서 가야 되나요?
어디 가니?
혹시?
어, 집결서 줄까?
보내줄까? 칼로?
이거 실화인가요?
한 대씩 때려주면 되니?
야, 일로와, 집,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저희, 저희 스폰 이미 저쪽에 있어요.
집결서 있어. 집결서. 집결서 받아가, 니가.
오, 오, 오.
별명.
집변서라고?
응.
어떻게 가, 이거?
집결서 준다.
팀으로 바뀐 게 아니라 그
에, 애들아, 여기 막사 설치하자.
이거 고기.
그럼 저희는 수비팀인데 밖에 설치해야 돼요?
어, 밖에 설치해야 돼. 일단 여기 막사 설치 좀 하자.
저 거의 털려가지고.
뭐야? <laughs> 나 집게안 저도.
저 태파는 그냥 근처에, 그냥 밟으면 그냥 근처에서만 다 했으면 좋겠다.
아, 저 집게안.
아, 근데 그 저쪽은 딱 티피 되고 저쪽으로 가네. 저쪽은 바로 내려올 수 있었는데 우리는 이게 안 되지 않나?
돌 좀 필요한데?
음.
저걸 아까 내가 많이 갖다 놨는데, 거기, 그, 어디지?
어, 어, 여기 상, 여기 상자냐?
발, 발판 때문에, 발판 때문에 고민하는 것 같아서 발판 지우고 레버 달라고 했더만, 아, 저, 저쪽에 하지 말래.
아, 얘네가 다 먹었다고요.
아.
어디 보자. 아, 뭐 어차피 다시 하면 되는 거고. 아, 근데 우리가 제의한 게 그게 문제가 되는 게 그것 때문임.
지금.
첫 번째 부서지는 게 법칙에 어긋난 거고, 우리가 막사로 죽은 거는 그거는 우리 법칙에 어긋나지 않지, 일단. 얘들아, 블럭 좀 챙겨와봐라.
이거 번역
뭐야?
많이 묻다 이가 아니야?
어차피 여기 해나 저기 하나 똑같으니까.
가.
저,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아, 근데 저희가 이, 여기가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도, 아, 안 좋은데.
이거 집, 이거 집게안석
아, 근데 여기는 우리가 공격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이쪽에서 활 쏘면 어떡해요? 저쪽, 저쪽에서 여기 활 쏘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임.
제라님이 무서운 말을 써.
아, 근데 스폰 킬은 가능한데 여기에 블럭 설치는 안 된다 그랬거든?
백지.
스폰 킬이 가능하다고요?
음. 여기 좀, 좀 부숴보자.
수비, 공, 이, 아, 수비 망겜이네, 이거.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이번 우리가 블록 공격팀 막사를 가서 테러해야 되나?
테러 못 하잖아요, 저희 이제.
근데 우리가 지금 중요한 게 공격팀보다 우리가 약함.
그러니까 저희 지금 테러, 테러 자체를 거, 거 갔다가 바로 죽음. 그러니까 저쪽도 저기 머리를 써가지고 날카로운 포 그거를 쓰는데, 날카로운 그 불, 붙어있는 검 같은 거 있는 분 데미지 십 딱 넘어가는 거.
아, 그거 있어요.
어, 야, 우리 돌아가는 발판은 또 있어야 되는데?
저 좀, 저 좀 지원 좀.
여기 발판
지금 그 누, 누가 말한 거예요?
그거 뭐야? 그거는 있어요.
네?
그거, 그거. 아, 이거 안 된다.
일단
이건 안 되겠다.
어, 나의 발판 여기 가서.
아, 아씨, 누구 말했지?
내가 아까 먹은 템이 있는데 진원이지 그거?
제가 근데 아까, 아까,
그 상자에 있어요, 루아님.
어.
아까 그 생강님,
아, 검은 못 먹었네. 아, 까비요.
검들을 못 먹죠.
그 대신 그 보라색 사과 있어요, 보라색.
어.
아, 근데 아까 생강님 그거 템에
한번 떨어져야겠다, 그러면.
아, 그 먹은 거 저한테 그냥 빠르게 토스 하시지.
보라색 사가지고 알아요. 아니, 아니, 진짜 아까 생각 사다가, 아니, 사과가 더럽게 많은 거예요.
어? 많다고 몇 개 있었는데?
더럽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한 다섯 개였나?
어, 그 브리핑 뭐 몇, 다섯 개 있었다고?
와, 아니, 그냥,
다섯.
다, 다섯, 다섯 개?
와, 말이 안 나온다, 그건.
칠백, 금 광석을 칠백육십 개를 캐야지
야, 되게, 되게.
아까 그러면 다섯 개가 제가 제 눈에 보였다 치고 하면은 아까 그럼 아까 생강님 몇 개 더 먹으셨잖아요.
두 개를 만들 수 있어요.
아까 싸울 때도. 그렇게 하면은
날카쓰리 다검 없나? 여러분, 날카쓰리 다검 없죠, 지금 다들.
야, 쟤 도대체 그러면 황금사과를 몇 개를 갖고 있었다는 거야?
저 아까 이- 저번에
그러면 쟤 지금.
이때까지 한다면은 이때까지 다 모아놨다.
지금까지 캤던 금들을 다 생강님한테 몰아준 거 아님?
그러기에는 진원이도 사용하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몇 명에게
뭐지?
사 분 남았어요, 사 분.
뭐 금을 샀나?
샀나봐요?
그러면
금을 산 건가?
근데 그거를 맞추려면 거의 금블럭 열 세트는 있어야 돼.
제일 돈 많은 사람이
아, 근데 답을 캤던 거 생각하니, 아니, 아닌데 답은 행운이 터져서 그런 거잖아.
뭐야?
애초에 말이 안 되는데 행운까지.
다이아, 다이아 블록으로 그 황사 못 만드는데요?
이때까지 그러면 돈을 안 쌓아놓고 그러면 이때까지 돈을 안 쌓아놓고
아, 그니까 다불이 세트 단위로 모였던 거는 그것 때문이지 않음?
뭐요? 행운, 행운.
그거 어 행운 때문이잖아.
네, 근데 금은 그거 안 돼요.
음, 이건 또 의문이네.
공격하는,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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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수비, 그, 한 번 더 해, 아, 아까 전에 했던 거, 기상님, 아까 전에 했던 거.
일단
아, 오케이.
근데
그러면 이제 또 전쟁.
대신에 막다가 저쪽으로 막게.
야, 잠깐, 나 한 번만 더 갔다 올게. 이상한데? 여기 서버는 또 이상하네. 아, 홍콩으로 안 바꿨구나. 아, 여보세요?
음? 예?
잠시만.
네.
왜요?
저 또 이상한 게 봐, 봤다 그래서 왔는데요.
예.
네.
생강님 황금사과 왜 이렇게 많이 갖고 다녀요? 보라색을?
예?
그건 모르는 일인데요, 저.
형, 그건 이따가 말해요. 그건 이따 말해.
<laughs> 그건 이따가 형.
형,
자, 일단 그래서 제안합니다. 이번 판하고 앞으로 있을 전쟁은 부왕들 각자 빼봐요, 일단. 지금,
생각에 황금사과 없습니다, 지금 인벤토리에.
지금 내 기억으로는 저번 회차 바로 어제 전쟁에도 우리가 인챈트템 한번 털었는데 또 인챈트템 갖고 왔고 황금사과까지 갖고 왔다는 건 좀 의혹이 되거든요, 솔직히.
인챈트는 삼, 사 레벨로 다 바르면 되잖아.
그게 몇 렙인지 모르겠어. 지금 아이템을 다시 털려갖고 우리가.
어, 그거 막템이래요.
어, 저번에 털렸던 게 아마 삼십 레벨 인챈트.
그러니까 그러니까 생가가 애초 야생 생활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많은 황금사과와 그리고 이- 자꾸 지속된 인챈트템을 들고 오는 걸로 의혹을 제기해서 참전을 막고 싶네요.
아까 한 게 막템이래요. 아까 한 게. 좀 이따, 좀, 좀 이따 그건 재판을 좀 이따 하고요.
예.
또 재판 열어야 돼?
좀 이따 재, 재판, 아예 아니,
아, 저 근데 저 근데 이거 이거 일단요 궁금한데
그래도 오피, 오피 끄는 걸로 하고.
되지.
현무님,
네.
네?
아, 왜 우리 사이에 자꾸 이럽니까?
네?
좀 봐주면서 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좀 봐주면서 해요.
아, 저희, 저희, 아, 잠시만요. 저희 스카이프 다 말 좀 꺼주세요.
어?
네, 루아님 말해보세요.
좀 봐주면서 좀 해요.
뭐라고요?
왜 이렇게 어 세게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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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안 들린다니까요? 네, 이제 꺼주세요.
양아치 같으세요? 야, 이거 양아치 아니야? 내 일부러 내 말 안 들은 거지 저거.
루아, 루아님, 루아님 말해보세요.
아, 됐어, 나 삐졌어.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 잠깐만, 나 스킬 써버렸네.
아, 그리고 저희 천분, 아, 뭐냐. 어, 다 됐네.
어?
일단은 시작해, 시작하죠.
아, 좀 봐주면서 해요. 왜 그래요?
어, 땅 스물한 개씩, 어.
어?
<laughs>
아,
어, 땅 스물한 개씩,
스물한 개.
아, 봐, 봐주면서 합시다.
어. 어, 그 다음에 자기 나이 찍겠습니다.
아, 아, 그걸, 아, 그거, 어?
스물여섯 살씩, 아니, 이씨?
좀 봐주면서 해요. 왜 그래요?
저, 저, 저 잠시만요.
만 오십이 씨?
저 주작국에 합세 좀 할게요. 주작국이래. 백호국에 합세 좀 할래요, 저.
아, 뭘로 합세하려고요, 니마.
아, 빨리, 아니, 근데 빨리 시작, 시작 좀 해주실래요?
저 시청자분들이 긴말로 지금 시비 털거든요?
내가 그, 아, 뭐, 뭔 소리야.
저희 시작 좀 해주실래요, 근데?
네, 시작할게요.
우리가, 우리가 니네한테 시비 턴다고?
아, 아니에요, 시민분들이.
시작, 아니요, 저희, 저희 십이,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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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민이.
현무 시민이 제라한테 덤비래요.
자, 저기, 시작 좀 해달라고요.
야! 안 됐다. 제라야, 힘을 보여줘. 아, 죄송합니다. 예.
네.
<laughs> 하마, 하마.
아니, 시작 좀 해달라고요.
네, 네, 아니, 시작했어, 시작했어. 이제 시작해서 십팔 분, 난 이제 십팔 분 찍혔어.
야, 그럼 니네 이제 놀러 오냐?
아니요, 그냥 구경하는 거죠.
야, 우, 우리 애들한테 아직 시작한다고 말도 안 했는데 벌써 시작이야?
와, 조진다.
네, 시작이요.
야, 너무하다, 니네 진짜.
시작이죠. 아, 근데 나
아니라, 아니라. 아까, 아까,
여러분, 시작이래요!
이- 루아님!
네?
어?
뭐라고요?
황금사과 사백삼십이 개 깼대요, 저기. 대단하죠?
사백삼십이 개 캤다고? 진짜 그래? 야, 그게 사,
아니요?
금강석을 사백삼십이 개를 캐야지 황금 사과를 만들 수.
사, 사백삼십이 개 깨야지 저, 저렇게 만들 수
어, 뭐야. 깜짝아.
아, 들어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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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있어요. 말이. 자,
어.
사백삼십이 개 깼대요.
들어왔어요.
와, 대단하다, 저기. 아.
사십삼 개 이걸 어떻게 캐? 야, 이거 발판 부숴야 돼.
그거, 그거는 일 회차부터 기획해야 되지 않나?
야, 너무 많이 캤다.
어?
그거, 생각보다.
그니까.
그, 범아님,
예?
와, 저기 뭐야.
아니, 여기 막아?
자, 여러분, 아이템 먹어도 그냥 그 아이템 쓰세요.
아버지.
이거 집으로 못 가져가니까.
어이구야.
예, 집으로 못 가잖아요. 그냥 쓰세요.
건우야, 가자.
한 명 들어왔어요.
어, 안 돼. 어, 아, 낙사. 아, 예.
한 명, 한 명 들어왔어, 한 명 들어왔어.
테라님 잡아요, 테라님 잡아요, 테라님 잡아요.
아니, 맨몸이라도 빨리 들어가요,
아, 야, 그냥.
아이고.
맨몸이라도.
저 번, 저 번개, 저 번개에 터짐, 저 번개에 터짐. 한파님이랑 싸워볼게요.
이거 깨야,
뭐, 뭐, 뭐,
별템 없네, 별템 없네.
이거 깨야 하는,
야, 한파 집게 와서 썼다.
맞아, 맞아.
이거 깨야 하는 거임?
우리가 막아야지 깨야 하는 게 아니고.
저희, 저희 도, 저희 동굴, 동굴 계속 보면서, 동굴 보면서, 동굴 보면서.
아.
어.
아니, 라콜님.
저희 동굴 보면서, 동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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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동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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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
어디서 쏘는 거지, 저거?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들지?
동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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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
아, 위에서 쏘는구나.
야, 우리, 어.
동굴 없는데? 동굴 없는데?
네, 그러니까 동굴 계속 봐주시면서, 시시, 수시로 봐주시면서.
아파, 아파. 야, 야, 야.
전쟁.
어, 뭐야, 어디야?
뭐야, 방금 나.
와, 전부 다.
야, 생각이 또 가빠야.
다이아검이야.
그것도 인챈트 된 거.
여기 한 명, 한 명!
루아님, 편, 오케이, 자.
동굴, 동굴, 동굴!
가능하고.
저기로, 저기로 떨어지네. 여기로 떨어진다. 여기로 떨어진다. 저기 맞고, 막, 맞고 와요. 오케이.
아, 루이 저거. 귀한 썼다.
아, 나 고기 뺏기기 싫었는데. 하네, 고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저희, 저희 또 삼십 분간 막으면 되는 거죠?
저희 위에 봐주세요, 위에.
내가 리로딩님 어그로 좀.
여기, 여기 깨진다. 여기 깨진다. 여러분, 여기 깨진다.
와,
여기 깨진다. 저쪽 와봐요. 저, 저한테 와봐. 나한테 와봐. 여기 깨진다. 막아, 막아!
아, 나,
막아, 막아!
안녕?
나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서 간다, 돌아서 간다.
여러분, 여, 여러분 일단 돌 가져와서 저거 막아줘요.
너 막아야 돼.
어, 깜짝이야.
아우, 황영, 씨.
어, 깜짝이야.
지겹다. 아, 손목 안 풀렸어.
와,
아니야, 황룡검 이제 십팔 데미지라서 이제 멘몽 한 방 안 날 건데?
어, 십팔로 수정한 것 같은데? 아직 안 했나?
무마인 다운.
어, 문만이 다운?
문마님 템 없어.
어, 아, 진짜 없어?
그래도 센 것 같은데.
어.
고기 필요한 사람.
문마님 저 지금 그냥 템 카미카제야, 카미카제.
어, 나 잘못했어.
노템, 노템.
남다가 야, 한판, 한판님, 한판님, 한판님 잡아, 한판님 잡아. 다들, 다들 이, 이 층 쪽에 있네. 아. 아.
올라와야겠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동굴 봐요, 동굴.
제발 오픈지를 주지 마라.
오!
위에 한판님 계세요, 위에.
문만님 저거, 저거 십팔 데미지 아니?
빠르게.
위에 한판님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한 방에 안 죽어. 한 방에 안 죽는 것 같은데?
한 방에는 안 죽어요. 그냥 안, 안 죽은 것 같은데?
한 번에
번, 번개 한번 유도,
죽여.
이거 안에, 안에, 루아님 안에.
번개 유도해볼까? 번, 번개 유도해볼게.
아, 나 안에 보고 있어.
와,
아.
안에 보고.
이거 물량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루아님 안에.
안에, 안에 내가 보고 있는데?
물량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동굴, 동굴 있다는데?
아, 아, 방금 한 명 시프트 누르고 있었어요.
어디?
아,
아,
아니야, 지금 보고 있는데 없어.
죽였어, 딱.
여, 여, 루아님 여기 깨졌어. 여기 깨졌어. 여기로 들어, 들어오려고 하나봐.
야, 이거 왜 깨지냐? 이거 왜 깨지냐?
이거, 이거 렉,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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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아, 렉이지? 아, 나
이건
lag, lag, lag.
깜짝 놀랬다, 진짜, 형.
렉, 이건 렉이야.
한판님, 한판님 오른쪽, 한판님 오른쪽.
원래 게임에서
라파야! 놀자! 놀자꾸나! 잡아버렸다! 나 템 좀 입고. 오케이, 템 좀 입고.
아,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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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루아님.
어.
검 같은 거 있어요?
백도 막았고.
아, 번개 뽕!
생강님 왼쪽, 생강님 왼쪽 뒤에, 생강님 왼쪽 뒤에.
루아님 이거 데미지 수정 안 된 거 맞아요.
아닌데? 수정해놨는데?
어, 검 있는 분 저 좀 검.
루아님, 생강님 왼쪽.
테라 깨려 했다, 테라 깨려 했다, 여러분. 테라, 테라 막았어.
생강님 왼쪽 위에.
님 검 좀이요, 검 좀요.
생각, 생각이 템털! 아, 나 집으로 일단 돌아갔다, 얘들아. 템 때문에.
네.
집게 하나 더 있더라고.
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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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다.
깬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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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다고. 아. 막아.
아, 저 칼 좀요.
생강님 맞다.
죽였다.
맞다.
어, 아.
일단 이걸로 대충 방어.
문마님 잡아, 문마님 잡아.
아, 왜 creeper가 왜 나와?
문마님, 문마님, 문마님.
루아님, 집게한서 필요하면은
문마님 활 있다.
나 왜 이래?
필요하면 제 창고에서
한판임 다운, 한판임 다운.
여러분 여기 여기 뚫렸다, 여기 뚫렸다. 길 막아야 돼, 길 막아야 돼, 길 막아야 돼.
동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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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
랄리 막으세요, 랄리 막으세요.
온다, 온다, 온다.
내려와, 너 내려와.
저쪽 길로 온다, 저쪽 길로 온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자, 조금 조금씩 막고 제가 하나하나씩 잘라볼게요, 어떻게든.
이거 동굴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돌아서 온다, 돌아서 온다.
잘했어, 잘했어.
루아님 이 층, 루아님 이 층에 철풀, 철풀.
이 층에 철풀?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미로 미로리 미로님 미로님.
일단 올라가 볼게, 형이.
아이고야, 한판 한판님한테 저 마, 맞았어.
건물 안 떨구니까.
오케이, 나 나 각성
빵댕이 주사 맞으니까 아픈걸? 번개다!
미루컷!
번개 그래도 근데 나 번개 버텼어.
근데 바로 앞에서
버티지? 버티지?
어, 템 입고 버텼어. 각성 현무모자 입고 버텼어.
아이여워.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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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얘들아, 피 좀 채울게, 지금.
한판님, 한판님 뒤에, 곡괭이, 한판님, 한판님
예.
뭐야, 뭐야,
곡괭이.
한판님
한판님 곡괭이 올게요.
한판 컷!
어, 뭐야.
아, 진짜 잘 또.
하나 컷! 둘 컷.
한판님 컷이래요. 한판님 컷이래요.
아, 내 템.
잘 때마다 죽어.
야, 이게 내 템 버려져 있는데? 저쪽에 있나?
저기 문마 잡아, 미로딩 잡아라.
절대로 침대에 자지 마세요, 죽어요.
아, 그거
아니, 좀 오바다, 진짜.
침대에서 한번 자고 일어나. 날아간다 싶으면 침대에서 한번 자고 일어나.
생각이, 뭐야, 또, 또 템이야, 얘?
침대에서 자는데.
자, 한번 자고 일어나면
어,
빨리, 빨리.
안
생강님 다운.
오케이, 침대 스폰
야, 생강님 무슨 템이야 이번에는?
아우, 루아님, 저를 죽이.
이거 활 챙겼는데, 화, 그 화살이 없-
아, 템이야!
어, 화살 있는 뭐, 화, 활 화살이 없다.
먹고.
폭발보 뽀네 이번엔.
야, 그거 빨리 입고 돌아.
야, 쟤 안에 안에 보고 있어? 안에 보고 있어? 럭키 나이스.
네. 보고 이, 보고 있심더 갔다 오이소.
야, 근데 포탈일 때가 우리가 더 힘들지 않냐? 솔직히?
네.
이거는 러브샷 왜 이렇게 많이 떠?
그 화살 한 개가 없네.
저 저기에 이렇게 아, 아 그때는 한 번에 사람들이 못 갔어요, 발판 때문에.
아.
그래서 그 그거 때문에 제가 레버 레버로 바꿀까 했는데.
아, 이 형 여기 뚫었구나.
내 활.
아이오니를 위하여.
어, 늘었다 이 개다리.
루아님, 루아님 템 먹었죠? 루아님.
어, 템 먹었어 형님.
오류지 오류.
아, 오류 오류 오류. 아까 전에 담비님이 캐다가 죽었어 내가.
하나님 다운.
어, 하나 다운. 아, 렉 너무 심하다.
빠밤 빰빰 빰빰 빰빰.
빰빰 빠바바바바바바바.
어, 잠깐만.
뒤에 한 마리, 뒤에 한 마리.
야, 우리 이거 버티면 나 지금 각성 현무모자랑 각성 백구십만.
아, 미안하다 얘들아. 아, 씨. 내가 죽일 놈이다.
아님도 갔다 오이소.
어.
아니 아니 내가 모르고 우리 팀 죽여버렸어.
야, 줄줄이 죽는다.
보마님, 보마님.
네.
잠깐 칼 좀 빌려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저, 저, 저도 지금 근데 어, 파, 파사번개 얘들아, 저 안에 들어와. 아니네.
내가 안 했어. 내가 안 했어.
아니 아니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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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나 안에 있음.
내가
뭐가 아니는 아니야.
여기 여기 그거 담비님이 흑 설치한다. 담비님 잡아라 얘들아.
왜 학살이 없을까?
무시하고.
거기 있어.
녹화 그거 아니야?
윈도우님 거기 있어. 거기 있어봤자 안 되겠네.
네, 리안님 그거 그거 가지고.
어.
위에 별빛님, 위에 별빛님.
이거 점점
이래라 내 머리.
위에 다이아 풀세트 있음.
위에 별빛님.
별빛님? 별빛님은 그냥 무시해.
담비님
별빛님은 그냥 무시해. 뭐?
어?
별빛님 들어오면은
아, 잠만.
아,
야, 잠만. 야, 별빛이가 왜 부숴 생각해보니까 주작이 부숴야지.
그러네.
어, 그러네.
그러네.
게이드? 게이드?
야, 어차피 니 게임이었네. 아씨.
아, 잠깐만.
야, 저기 막아야 되는데 막을게. 블록 없냐?
어, 잠깐.
태방님 위에 올라가요. 태방님 템 입고 위에 올라갔어요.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떨어지면은 루아님이 류승룡 하면 돼. 여기 막아라 얘들아!
죽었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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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길 뚫렸다. 막아라.
나이스.
아, 근데 아까운 게 아까 아 방금
계속 사라졌다는데?
어? 청소.
현무 들었다. 현무 들었다.
야, 근데 야, 현무가 부수는 거 냅둬. 야, 생각해보니까 현무가 못 부수잖아.
그러네.
어.
어이구.
와, 여기 이 양아치 새끼.
야, 이거 설치해. 야, 이거 흙 설치해. 뭐 블럭 있는 사람.
야, 안 돼. 별빛 담비 안 돼.
아.
여러분, 여러분, 여- 저기, 저기, 현무 쪽은 막아. 그냥 아니, 현무 쪽은 막지 마. 내, 내비둬. 아, 아,
목소리 뭐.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저 갑자기 생각난 건데 주작이 저희 건 거죠, 전쟁?
네.
근데 왜 현무가 저희 거 자꾸 부숴요?
동맹국이잖아요.
그거 상관없지.
그래요?
주작국이 부숴야지. 전쟁이 건국이 부수기로 돼 있잖아.
언제적부터 그렇게 돼 있어?
언제적부터 어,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고 지내는데.
옛날- 옛날부터 그랬는데?
그거 그거 정말 생각도 못했다 우리도.
동맹국이
나 우리도 생각도 못했다. 그거 진짜.
그런 건 신경 안 썼는데 그냥.
야, 현무가 부수면 어떡해?
있었다. 우리 잊고 있었다.
아니, 현무 야, 니네 잊고 있으면 어떡해. 현무가 부숴. 아까부터 우리 보고 있는데. 나 바, 나도 방금 생각났어.
이거 잊고 있었어.
근데 더 중요한 건,
나 <laughs> 나도 그거 잊고 있었어.
야, 우리 방금 생각나면 어떡해 이거?
넘어가도록 넘어가도록 하죠.
고양이
<laughs> 넘어가도록 하죠.
어차피 다음 주에 끝나야 넘어가요.
아이, 다이조부 다이조부
저희는 이것이 일상화가
아, 그래?
다이조부 다이조부 삼.
아, 일단 지금 공지해놔.
예, 예.
어, 지금 현무가 자꾸 부술라 그래갖고. 야, 근데 우리 왜 점점 높이가 떨어지냐? 이거 물 좀 설치해주라!
안 돼요.
안돼, 돌아가.
안 돼요, 돌아가.
아니 아니 이건 진짜 심하잖아. 우리 침대 스폰에서 계속 떨어져 죽어.
아, 저희도 그랬는데.
아, 그래? 아, 오케이, 알았어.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형 죄송해요.
알았어. 아, 왜 왜 니네 그랬다며?
빨리 안 깔아드려, 우리 형님.
아니 아니 니네 그랬다며!
야, 우리 형님 맞을래? 빨리 깔아드려.
커플 맞을래 조용히 해라.
알아놨어.
죄송합니다.
이게 어디 커플 주제에. 이씨.
어, 뭐야, 나 뭐 템 먹었는데?
이게 왜 나와 갑자기?
어, 안녕?
어이없네? 어? 야, 갑자기 그게 왜 나와?
우리 형 우리 황룡이 맵이 너무 파괴돼서 사람들이 그거 고, 누가 고쳤나봐.
야, 나 렉 걸려서.
나, 난 아니야.
아, 아, 우리 거 또 부러져요. 우리 거 또 부러져요. 어, 물 감사.
야, 누가 세이로 쳐!
뭐라고?
아, 쳤구나.
야, 이거 좀 쳐줘봐. 자꾸 별빛이 열심히 부수는데 이거 무효 처리되면 쟤네 뽕 빡칠 거.